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부터요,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좀 더 소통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도 좀 깊게 나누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요, 지난주 같이 설교하면서 나누었던 하나님의 거룩한 옷을 입고 라는 제목으로요, 함께 말씀을 좀 더 나눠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어, 나누어진 말씀을 통해서 내가 삶 속에 얼마나 이 말씀을 잘 적용하고 살아가는가, 우리가 좀 우리를 점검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옷을 입고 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한다 라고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번 한 주간 살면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며 살았는가, 다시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헌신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그리고 이 헌신이라는 것은 어찌 보면 우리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말 중에 하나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 뭐 저도 뭐 사실 헌신이라는 말을 그렇게 막 이렇게 즐겨서 기뻐하고 막, 아, 나 헌신 너무 좋아, 뭐 이러진 않았죠. 왜냐하면 우리가 헌신이라는 것을 교회에서 배워올 때요, 또 교회가 가르치기를 무엇인가 없는데도 내가 막 쥐어짜서라도 막 다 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고 또 그런 것이 헌신이다라고 가르쳐 왔지요. 아, 물론 모든 교회들이 그렇게 가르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한국적 사고에서의 헌신은 늘 최선을 다해 시간이든 물질이든 무엇이든지 드려야 하는 것으로 인식되어져 왔다는 것이죠. 그러나 정작 성경적 헌신은 좀 다르죠. 성경적 헌신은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외에 다른 무엇인가를 채우려는 것을 쳐내고 하나님을 마음에 채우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음, 우리의 마음에요, 하나님 말고요, 세상에 내가 추구하는 가치들, 내 욕망들, 또 내가 이루고자 하는 어떤 성공적인 어떤 요소들, 이런 것들이 내 마음 가운데 가득 채워지다 보니 하나님이 굉장히 우리 마음에 한 일부분 조금만 차지하고 있는 것, 이것은 진정한 헌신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가지고 있는 모든 욕망들, 나의 뭐 다른 뭔가 있잖아요. 하나님 말고. 그것들 다 쳐내고 그냥 내 마음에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헌신이라는 겁니다. 사실 그래서 이런 헌신은요, 매일매일 우리가 이루어져야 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으로 내 마음을 채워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헌신하는 거죠. 어떻게 해요? 즐거이 헌신하는 겁니다. 근데 즐거이 어떻게 헌신한다? 거룩한 옷을 입는다. 이런 의미에서 거룩한 옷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아봐야 될 충분한 소지가 있죠. 그렇다면 거룩한 옷이 무엇인가?
음, 첫째로 거룩한 옷이란, 그래서 거룩한 옷을 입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거룩한 신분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옷을 입는다라고 말하는 것은요, 옷을 입, 입는다라는 말 자체가요, 뭐 벗어야 입잖아요. 당연한 이야기죠. 근데 이 성경에서는 이 옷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느냐? 신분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거룩한 옷을 입는다는 것은 죄인의 신분에서 하나님 자녀의 신분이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옷을 벗는다. 그러니까 거룩한 옷을 입는다라는 것은 옷을 벗는다. 그리고 거룩한 옷을 입으면서 우리는 하나님 자녀의 신분이 되었다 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한 옷을 입는다는 것은 우리가 거룩한 신분이 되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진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건요, 천국 백성이 됐다는 말이죠. 그런데 성경은 거룩하고 깨끗한 자만 이기게 되고 이기는 자가 생명책에 기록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근데 깨끗해진다라는 말 자체가요, 쉽지 않잖아요. 우리가 사실 뭐 얼마나 깨끗하겠습니까? 아니, 뭐 스스로 난 깨끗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글쎄요, 뭐 저도 제 자신을 바라보면서도 제가 얼마나 깨끗한가, 하나님 앞에 정말 깨끗한가에 대한 뭐 고민은 당연히 있죠. 근데 우리가 이 깨끗하다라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하고 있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깨끗하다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저희가 정확하게 알아야 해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음, 생크림 케이크 있습니다. 이 생크림 케이크는요, 굉장히 맛있어요. 이 케이크를 먹다가 근데 옷에 묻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더러워졌다고 말하죠. 생크림도 깨끗하고 내 옷도 깨끗한데 더럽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원리일까요? 그러니까 제자리에 있지 않는 것이 더러운 것이에요. 우리 마음은 하나님의 크기로 지어졌잖아요. 그렇기에 우리 마음에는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해요. 그런데 우리 마음에 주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더러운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주님으로 가득 찬다면 깨끗해지는 거예요. 이기는 자가 되는 거죠. 천국 백성 되는 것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옷을 입는다는 것은요, 거룩한 신분이 되었고요. 그래서 우리는 깨끗해졌어요. 어떻게요? 내 마음에 주님으로 가득 차면 우리는 깨끗해졌다라는 것이죠. 자, 거룩한 옷을 입는다. 두 번째는요, 거룩한 옷을 입는다는 것은 진짜 신앙이 성숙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신앙이 성숙하다는 의미로 점잖거나 좋은 말을 많이 해주거나 많이 축복해주는 사람 보면, 오, 저 사람 신앙이 성장했어, 성숙했어, 뭐 이렇게 말하죠. 뭐 사실 저도 목사다 보니까요, 뭐 선교사 생활을 저도 오래 했지만 어, 늘 품어주고 늘 이해해 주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참 안타깝게도요, 제 마음은요, 늘 썩어갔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그래도 내가 신앙이 성숙된 사람이니까 이러면서 속은 썩어가고 있지 않으셨나요? 진짜 신앙의 성숙은요, 거룩한 옷을 입고 실제된 믿음으로 이 사람이 속으로 밉지 않고 판단되지 않는 사람이 진짜 신앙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결심으로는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에 주님이 가득 차서 주님의 힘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그리고 주님의 마음만으로만 가능해요. 우리의 힘으로는 안 돼요. 우리의 능력으로는 안 됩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해요. 이번 한 주간 전해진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즐거이 헌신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거룩한 옷을 입고 거룩한 신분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주님으로 마음이 가득 차서 그 주님이 주시는 에너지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마음에 뿌리 내리셔서, 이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뿌리 내리셔서요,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는 인생들 되기를 바랍니다. 하늘에서 주는 축복과 평강을 마음껏 받아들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거룩한 옷을 입고 주님의 깊은 뜻으로 살아가는 인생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늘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